안녕하세요. 김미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좀 색다른 걸 시작해 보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이번 코너의 제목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번 코너의 제목은 김미경의 깨닫는 공부입니다. 이름하여 김미경의 깨공. 자, 먼저 선생님 인사해 주세요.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신기율입니다. 네, 저 아시죠?
여러분은
<laughs> 네.
신기율 선생님 잘 아시죠? 김미경과 신기율의 이렇게 힐링하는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가졌었습니다. 아마 유튜브를 통해서 신기율 선생님을 검색하시면 우리 김미경TV의 선생님과 저와 함께 했던 여러 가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집합교육 말이에요.
음,
집합교육이 끝나면 공부는 안 해도 된다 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제 보기에 진짜 공부는 35 이후에 애 낳고 직장 다니면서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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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첫째, 깨달을 게 많고, 두 번째, 깨달는 힘이 오래 산 만큼 더 훨씬 더 강해졌고, 그리고 공부하고 싶은 내용이 많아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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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대 때는 뭐 친구 관계 뭐 몇 개만 해석하면 되지만, 50대는 자식의 관계라든지 내가 사는 공간 집에 대해서라든지 내가 어떻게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것이라든지 뭐 정말 뭐 더 많은 것들을 공부해야 되니까. 그래서 공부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외울 때까지 하는 건 암기고 깨달을 때까지 하는 건 공부다.
그렇죠.
그죠? 근데 우리가 했던 공부는 사실 암기였어요. 20대까지.
지식이라고 하죠, 그걸.
지식, 그죠?
근데 깨달음의 공부는 지혜.
지혜. 그래서 지혜에 대한 공부를 지금부터 할 텐데, 그래서 제가 사실 지난 6년간 공부를 했었고, 그 중에 저와 공부를 했던 도반 같은 스승이 바로 우리 신기율 선생님이고, 또 신기율 선생님한테 제가 너무 배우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아이고, 맞습니다. 아이고, 네.
배우고 싶은 게 많지만
<laughs> 네. 아이고. <laughs> 네.
너무 배우고 싶은 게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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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장면에서 잠깐 신기율 선생님을 소개해드리면, 신기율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직관의 철학자이다. 그리고 모호하고 추상적인 영역으로 남겨져 있던 직관을 이성과 철학, 더 나아가 치유의 영역으로 끌고 오신 분이다. 벌써 수년간 연구하시고 공부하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공간입니다. 공간.
그렇죠. 네.
여러분도 아마 공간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흔히 말하는 집터.
네, 네.
그죠?
집터. 네.
집터, 기운이 어때요? 이거 사도 돼요? 등등 여러 가지 여러분 되게 여기서 살면서 너무 나쁜 일만 생겨요.
네. 네, 네.
여기 사니까 좋은 일이 생겼어요.
음, 음,
이 집에 들어가면 돈이 안 모이나요?
음, 음,
등등 여러분 궁금하신 실질적인 질문이 있을 텐데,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해볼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부터는 공간의 철학자이자 공간의 실학자인, 실학자이자 철학자인 신기율 선생님을 모시고 제가 궁금했던 공간에 대한 모든 것들을 공부할 텐데, 앞으로 한 달입니다.
음. 어, 실학자. 어이구. <laughs> 아이고. 네. 음.
그럼 수업은 몇 번이에요? 우리가 약 5번이군요. 오케이. 그러면 5번의 공부를 통해서 공간에 대한 모든 것들, 여러분이 궁금했던 것들을 제가 다 풀어볼 텐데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교재가 있습니다. 교재는 요번에 선생님이 새로 쓰신 이번 2018년 7월에 쓰신 책입니다. 요렇게 보이시나요? 운을 만드는 집입니다. 이 책을 완전히 마스터를 하면서 선생님과 공부를 앞으로 한 달간 한 5번 정도 제가 해볼 겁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걸 질문을 해주시면은 선생님이 읽고 다음 시간에 대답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선생님 이 책 선물로 좀 줄 수 있어요?
그럼요.
사연을 써주시는 분, 궁금한 걸 질문하시는 분에게 선생님이 5분을 선정하시면 저희가 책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음. 네. 음.
매회.
매회 5분.
그러면 25권이에요.
음,
자, 그러면은 먼저 시작해 볼 텐데,
음.
선생님 먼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 책은 이 운을 만드는 집이라는 신기율 선생님이 쓰신 이 책은 어떻게 쓰겠다 마음을 먹으셨어요?
네. 음, 음, 음. 생각해보면 이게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쓰겠다라고 생각한 게. 그러니까 이제 원래 제목은 운을 만드는 집이 아니라 제가 이제 만든 제목은 공간을 다루는 기술.
아, 그래요?
근데 영어로 하면 스페이스와 테크놀로지를 합쳐서 스페이스 로지.
아, 스페이스 로지.
예, 그래서 공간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 공간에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아주 옛날 얘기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목축을 하든지 아니면 어디서 농경을 하든지 이렇게 자연과 함께 살았을 때는 자연의 영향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너무 중요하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요.
할 수 없죠.
지금도 이렇게 과학이 발달해도 뭐 39도, 38도 되면 되게 힘들 수밖에 없잖아요.
어쩔 수 없죠, 우리가.
예. 그래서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런 영역도 물론 존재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우리가 다룰 수 있는 영역도 있다라는 거죠.
아하.
그 생각을 언제부터 하게 됐나 지금 막 생각해 보니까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 10살 정도 됐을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 3학년 정도 됐을 때죠.
응?
그러니까 이제 저희 아버님이 사업을 하다가 자꾸 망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도시에서 살다가 자꾸 시골로 이사를 가고, 시골에서 또 다른 시골로 이사를 가고, 생각해 보니까 초등학교 때만 6번 이사를 간 것 같거든요. 갈 때마다 계속 전학을 다니는 거죠, 그것도.
이유는?
이유는 그냥 부모님 따라서 다니는 거예요. 계속 이제 뭐 형편이 안 좋으니까. 물론 좋은 집으로 갈 리가 없잖아요.
아.
그러면 그러니까 굉장히 제가 제 기억으로는 조그만한 방에 이제 4명이 같이 사는데 화장실도 없어요.
그렇죠. 응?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름이 되면 옆에 공동 화장실에서 그런 이제 벌레들이 막 집까지 오고 이런 곳에서 살았거든요.
오, 그러셨구나.
그런 곳에서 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공간의 결핍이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그 어린 내가 생각할 수 있었던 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 좋지 않은 공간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아.
그때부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공간은 내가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비좁고 비루한 그런 공간일지라도 내가 행복하고 괜찮은 공간으로 만들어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10살부터 그렇게 어렵게 돌아다녔던 그 기간이 지금 생각하면 가장 뜻깊고 행복했던 시간 같거든요.
공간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됐네요. 그죠?
그렇죠.
그 공간이 비좁고 공간이 비루함으로 인해서, 아, 네.
그렇죠. 근데 그런 생각이 어른이 돼서도 마찬가지인 건 지금도 특별히 나아진 건 없잖아요.
예, 예.
물론 그때보다는 훨씬 나아졌지만 그냥 일반 아파트에서 서로 부대끼면서 사는 거잖아요.
음, 네. 그쵸.
근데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내가 그 공간을 나에게 잘 맞고 내가 행복한 방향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가가 현대인에게 있어서 공간의 어떤 화두 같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수익률 5% 이런 거 중요하고 어디를 사야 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거는 굉장히 소수의 사람들의 어떤 게 돼버렸잖아요.
<laughs> 오케이.
근데 그게 없는 나머지 90%의 사람들은 그럼 공간에 대해서 포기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음. 그 공간의 개념을 내 소유의 개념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머무는 곳의 개념을 공간으로 일단은 봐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죠?
네네.
그럼 선생님이 딱 보기에 이 공간은 어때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곳 터가 어때요?
어, 어, 어.
뭐 이런 거.
그렇지. 아, 나도 그거 물어보고 싶어.
저는 그건 잘 모르는데 그거.
일단 시작해요.
<laughs> 예, 예.
물어보고 해야지, 나도.
무서워요. 막 그런 거 물어볼까 봐.
왜?
그리고 돈 되는 곳이 어디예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거는 안 물어볼게요.
그거 알면 제가 벌써 돈을 벌었겠죠.
그렇지. 어.
제일 흔한 게, 제일 황당한 질문들, 현관에 거울을 달아놓으면 안 된다면서요. 거울 달아놓으면 되게 좋죠.
어.
저 얼굴 보고. <laughs> 왜 안 좋아요? 무슨 수족관을 갖다 놓으면 그럼 수족관 주인이 돈을 제일 많이 벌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님이 지금 물어보셨잖아요. 이 공간이 어떠냐.
음.
근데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이죠?
이 공간은 제가 일하는 공간이에요. 작업장이죠.
그렇죠.
내가 쉬기도 하고, 일도 하고, 영상도 찍고, 뭐, 직원들과 회의도 하고 하는 공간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서 구름함 상담과 교육이 이루어지잖아요.
구루만 상담과 교육도 이루어지고, 예,
굉장히 열심히 일하는 곳, 그리고 굉장히 진지하고 따뜻한 말이 오가는 곳.
예, 네.
그런 곳은 설사 여기 처음 왔을 때 이곳이 안 좋은 곳이었어요.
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곳은 그럼 어떤 곳이 돼 있을까요?
우리가 행동한 만큼의 그 기운이 누적된 곳이 됐겠죠.
바로 그건. 네, 바로 그게 이 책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공간이 사람과 똑같다고 봐요.
아하, 아하,
처음에 굉장히 안 좋은 사람이에요.
네,
근데 그 사람에게 내가 되게 잘해줘요.
어,
애정을 쏟고 정성을 쏟아요. 그럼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으로 변해가는 걸 볼 수 있잖아요.
변하죠. 그죠?
근데 공간도 마찬가지.
아하,
굉장히 이곳이 별로인 곳이었어요, 처음에.
아,
가성 대비 막 너무 비싸고 안 좋은 곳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곳에서 내가 굉장히 의미 있는 행동을 해요.
음,
제가 기억나는 게 여기 이제 저도 거의 여기 처음 같이 왔잖아요.
같이 왔죠. 어,
그랬을 때 구름함 상담도 아직 시작하기 전이고 그랬을 때 여기가 너무 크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나 혼자 쓰기엔 여기가 너무 커.
음, 네, 맞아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생각하시죠? 여기가 너무 좁아요, 지금.
좁아졌어, 지금. <laughs> 큰일 났어요.
수십 명이 와요, 여기. 그게 바로 내가 이 공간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공간을 다루는 기술에 따라서 이 공간의 성격과 이 공간의 어떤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뜻입니다.
아, 그때 어땠냐면은 여기 처음 이사 와서 이제 우리 직원들이랑 회의도 하고 고즈넉하게 뭐 집필도 하고 뭐 이렇게 여유 있게 그렇게 작정을 하고 이제 이 공간으로 오래된 주택을 이제 조금 수리해서 우리가 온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2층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공간을 이렇게 보면은 우리 서 팀장 혼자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처음에는 여기에. 근데 뭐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미안했어요.
음,
이 공간한테. 이 공간이 너무 뭐랄까 한적하고 한적하다라는 건 나한테 사치고 너무 좀 안 되겠다. 이 공간을 나눠서 써야 되겠다.
음, 맞아요. 네, 네, 네.
그냥 이 공간한테 미안하다라는 생각이 내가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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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네. 맞습니다. 사람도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이를 키우는데 시간이 없어요. 아이랑 지낼 시간이.
네.
그러면 주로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좋은 거 사주고 좋은 옷 입히고 그렇다고 아이가 엄마에게 애정을 갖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아니죠.
똑같습니다. 공간도 똑같아요. 이렇게 크고 좋은 공간이라도 쓰임이 없으면 내가 애정을 줄 시간이 없고 뭔가 관심이 없고 그냥 어떻게 잘 꾸민 채로 놔두면 공간도 엇나가게 돼 있어요.
아, 네. 맞아요. 그 폐가 같은 거 보면 인간이 버리면 폐가가 돼요.
내 컨트롤, 그쵸.
근데 아무리 어떤 폐가라도 들어가서 사람이 조금이라도 손보고 그 집이랑 대화를 하면 집은 살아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선생님과 이 공부를 하기 전에 이 책을 제가 읽었잖아요. 이 책을 읽고 나서 저한테 한 줄 딱 남은 게 있어요.
음, 아,
살아있었구나. 이거예요.
맞습니다.
공간이 살아있었구나.
네네. 그렇죠.
제가 이 집을 들어설 때 저기 보면 나무가 하나 있어요.
그렇죠.
베어버리자 했어요. 새 나무를 심으셔라. 여기다 감나무 같은 거 이쁜 거 열매도 맺는 걸 그렇게 이제 했을 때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나무한테 미안하잖아요.
음, 음,
난 여기 들어온 지 3개월 됐는데 쟤는 여기서 산 지가 이 집이 지어진 지 40년이라니까 쟤는 여기서 그 주인이 첫 번부터 있었다는데 여기서 터를 잡고 40년이나 살았는데 야 꼴보기 싫어 너 나가 한다면 되겠냐.
음, 그렇죠. 음.
이 집과 함께 있었으니 난 쟤를 갖고 가겠다.
지금 얘기하신 게 너무 중요한 게, 제가 방금 얘기 들으면서 생각난 게, 만약 20살의 김미경이었다면, 근데 내가 20살에 돈이 있어서 여기를 산 거예요. 그런데, 그렇죠.
난 저 나무 잘랐을 거야 그럼.
근데 지금은 자르지 않잖아요.
아마 그랬을 거야. 어리석어서.
그게 뭘 의미하냐면, 이제 이 책에도 나오지만, 내가 공간을 다루는 기술이 사람을 다루는 기술과도 연결이 된다라는 거죠.
같다는 거지.
20살의 김미경이었으면 못나 보이는 놈, 좀 싫어하시는 타입 있잖아요.
그치. 응, 응.
<laughs> 대번에 쳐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만 지금의 김미경은 저 사람이 부족하고 뭔가 어울리지 않는 사람도 나름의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바로 그거죠. 공간과 사람, 그리고 사람뿐만이 아니라 내가 세상을 보는 그 관점까지도 공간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얘기죠.
아하.
그래서 저는 대표적인 예로 여기서 냉장고를 들어요. 냉장고. 그 사람의 머릿속을 알고 싶으면 이제 그 집안의 주방을 관리하는 사람의 경우에요.
네.
그 사람 같은 경우에 그 사람의 냉장고를 보면 냉장고를 어떻게 정리해놨나를 보면 그 사람의 머리 구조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아하.
머리 구조가 되게 간결하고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는 사람은 냉장고도 그렇게 구분을 해요.
아, 아.
정리를 하고. 근데 되게 섞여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냉장고에 물품도 뭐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고 섞여 있어요. 이제 공간의 프랙탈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방식 그대로
내가 서 팀장을 보는 이유를 혹시 아시나요?
바로 그겁니다. <laughs> 예, 그렇죠.
나 제 냉장고는 볼 수가 없어.
그래서 팀장님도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모든 게 다 얽혀 있어요, 지금 냉장고처럼.
그래도 잘 돌아가. 그래도 안 굶잖아.
아주 그리고 능력자죠, 그러니까. 네, 네.
능력자지. 이 책을 읽을 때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사람과 대화하듯이 공간이 내 관계의 대상자라고 생각하는 순간 공간은 다른 모습으로 우리와 대화할 수 있지.
음, 음, 음. 맞습니다. 네네.
사람만 생각이야. 공간 뭘까?
근데
지금 뭐라고 이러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아름다운 말인데, 이게 제가 어제도 이제 아이들이랑 토토로를 봤거든요. 토토로 영화 보면 자연과 소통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게 그려지잖아요. 근데 나이 40 넘어서 그런 얘기를 하면 한심하게 <laughs> 봐요.
그렇죠.
되게 무슨 밑도 끝도 없는 뜬구름 잡는 소리를 하느냐. 근데 저는 구름이 떠야 비가 내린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런 자연과의 관계, 하물며 자연과도 이런 관계를 맺는 사람이 정말 내가 관계를 맺어야 될 사람과는 얼마나 깊고 따뜻한 유대를 맺을 수 있겠냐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나는요, 인간이 가장 지혜롭지 않아요.
음,
인간 이외에 얼마나 많은 지혜로운 것들이 이 땅에 사는지 몰라요.
그렇죠.
그것으로부터 깨달을 수 있다면 인간은 잠깐 사는 90년 동안 꽤 지혜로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만년된 나무로부터 우리가 사는 지혜를 배울 수도 있고요. 견디는 지혜, 그 많은 천둥과 비를 견딘 지혜를 우리가 한순간 깨닫는다면 이 90년의 내 생명에 엄청난 깨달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집, 땅 모든 것에 대해서 같이 한번 지혜를 가지고 배려와 존중을 갖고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선생님 저 이 책 너무 좋았거든요.
네네.
여기에 보면은 제일 재밌었던 거는 제가 이 책의 요 서문에 나오는 걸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공간에 대한 선생님의 생각을 딱 볼 수 있었는데요. 자, 공간을 이렇게 보셨어요. 선생님은 자궁도 공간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공간으로부터 시작해서 결국은 공간으로 간다는 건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의 삶은 한 뼘 자궁의 공간에서 시작해 한 줌 가루가 되어 유골함으로 가는 기나긴 공간의 여정인지도 모른다. 그 지난한 여정 속에서 등 비빌 곳 없어 삭막한 풍경을 살아야 하는 사람들에게 이 책이 조금의 위안이라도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셨는데 이게 참 너무나 크게 저한테 와닿았어요.
음, 음.
아, 그랬구나.
아,
내 삶이 공간으로부터 시작했구나. 그것도 요만한, 어쩜 이렇게 앞뒤가 맞아 떨어질까. 요만한 공간에서 살다가 많은 여행도 다니고 이런 데서 살다가 결국은 또 자궁만한 공간으로, 또 요만한 공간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여기서 살다가 가는구나.
그렇죠. 음, 그렇죠.
결국은. 그래서 인간이 살아가는 내내 처음부터 알페오 오메가처럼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그죠?
음, 맞아요. 그 대표님이 하고 있는 강의 혹은 뭐 어렸을 때 어떤 일들을 떠올리라 그래도 그 사건이 떠오르는 게 아니라 그 공간이 함께 떠오르게 돼 있어요.
공간이 떠오르죠.
뭐 첫,
연애할 때 남자랑도 그 커피숍이 떠오르고 막 이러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공간에 대한 그리움이 꽤 있어요, 사람들한테.
그럼요.
자, 그럼 맨 처음에 선생님이 이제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그럼 여태까지는 공부하기 위한 준비였습니다. 자, 그럼 공부를 저는 노트까지 다 이렇게 준비해 갖고 왔어요. 노트, 오래된 노트. 이쁘죠?
네네.
선생님 주고 싶은데 하나만 사왔네.
네.
다음에. 자, 그러면은 자, 처음부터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학생인 제가 선생님 뭘 하면 좋을까요?
음.
매일 먼저 뭐부터 공부할까요? 우리 공간에 대해서.
예전에 대표님 스페인 가보신 적 있으세요?
갔었죠. 갔었죠.
혹시 가서 가우디 성당 가보셨어요?
말도 하지 마, 그거에 대해서는.
아, 그래요?
나 울었어요.
<laughs> 말을 해야 되는데.
나 울었어요.
네네.
그 들어서면서 겉모양을 보고 안을 보고 이렇게 겉을 안을 몇 번을 한 5번을 왔다 갔다를 했어요.
음,
나왔다서 또 보고 들어와서 또 보고 마치 나무처럼 나이테를 두르듯이 이렇게 땅에서 솟아서 천천히 수억만 년간 저절로 와서 자연이 만들어낸 것 같은 그거?
음, 음, 음,
도대체 이 사람 뭐야? 이 사람은 건축가가 아니구나.
음,
너무 놀랬다니까. 거기서 내가 울었다니까요. 어쩌면 이렇게 땅에서 올라올 수가 있니?
음,
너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는 건축을 본 게 아니라 자연의 위대함이었어요.
음.
흥분했어요, 잠시.
<laughs> 네.
하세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학생이 더 흥분해서.
네. 많은 여행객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가우디 성당을 찾으세요. 근데 TV에서도 나왔는데 가우디 성당을 가서 정말 내가 의도치 않게 우는 분들이 그렇게 많으세요. 그곳에 들어가서.
나만 온 게 아니여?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는 내가 마음이 엄청 똑똑해서 온 줄 알았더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감수성이 되게 예민하신 분들이 가서 근데 다 이유를 모르세요.
아.
즐겁게 여행 온 거잖아요. 스페인까지 갔으면 재밌게 놀아보자, 뭘 즐겨보자 하고 간 건데 그 즐거운 마음으로 유명한 곳에 들어가서 잠시 앉아서 뭐 종교가 기독교이신 분들은 앉아서 이렇게 기도를 하시기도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가우디 성당을 안 가봤어요. 근데 로마에 여행을 갔을 때 일정이 꼬여가지고 가야 될 곳을 못 가고 잠시 어디를 갔었냐면 무덤이 있어요.
네.
카타콤베라고 혹시 가보셨나요? 저는 거기가 어떤 곳인지도 몰랐어요. 그냥 유명한 곳이라고 해서 가보자.
가보진 않았지만, 예.
그런데 여기가 지하 묘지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떠오른 게 천마총 이런 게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뭐 아무 대단한 사람들이 묻혀 있어서 되게 화려하고 좋았던 곳이겠구나 하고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얼마 안 있다가 똑같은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울었어요, 선생님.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제 아내랑 같이 갔는데 아내도 울먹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왜 이런가? 라고 생각을 하게 됐죠. 근데 카타콤베나 가우디 성당 말고도 생각해보니까 저 무슨 산속에 있는 암자 이런 데 있잖아요.
네.
이런 데 들어가서도 굉장히 막 힘들잖아요. 거기까지 가면. 그래서 막 짜증이 막 나 있는데 그 암자에 들어가서 앉는 순간 갑자기 고요함이 밀려오고 알 수 없는 평온이 들었던 기억.
그렇죠.
이런 것들이 서로 막 맞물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이거를 그러면 해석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없을까?
음.
라고 이 책 저 책을 뒤적이다가 발견한 게 유령 DNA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유령 DNA.
유령 DNA.
네, 유령 DNA.
어, 어.
러시아의 한 과학자가 발견한 현상인데 이게 과학적으로 완전히 증명된 현상은 아니에요.
못 들어봤어요. 유령 DNA.
그러니까 논란의 여지가 되게 많죠.
네, 네. 어, 어,
그런데 저는 이런 연구들을 시작으로 좀 더 이제 깊이 있는 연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런데 그분의 그런 연구가 저에게는 굉장히 많은 영감을 줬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동양의학도 그렇잖아요. 침 놓는 것도 그렇고 과학적으로 증명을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체험적으로 그게 맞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 유령 DNA 이론도 아직 과학적으로 증명은 부족하지만 체험적으로 이럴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너무나 확실히 들더라고요. 그게 어떤 거냐면 여기 잠깐 표를 보여드릴게요.
음. 네, 네.
네, 보이시죠?
봐봐요.
네, 이게 과학자가 실험을 한 건데 진공 상태예요.
어, 예.
진공 상태에 레이저를 쏜 거예요.
어,
그랬더니 이런 빛의 패턴이 나타난 거예요.
어, 나겠죠.
예, 비어있는 공간에 당연히 어떤 패턴이 나겠죠.
어. 예.
거기다가 DNA 샘플을 다시 넣어봤어요. 그리고 그 DNA 샘플에 빛을 쫀 거예요.
어허.
이렇게 빛을 쏜 거예요.
DNA는 어떤 DNA?
실험으로 만들어 놓은 사람의 DNA라고도 하고 하여튼 그 DNA 용액이라고도 하고 그런 어쨌든 DNA 어떤 그런 물질을 집어넣은 거죠.
음. 예. 오케이. 응, 응.
그랬더니
네, 네. DNA가 있는 어떤 물질.
그렇죠. 그 DNA에 맞는 패턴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오케이. 아하, 그렇지.
당연히 그 영향을 받겠죠.
그렇지.
그런데 그 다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어,
그 DNA 샘플을 빼고 다시 레이저를 쐈어요.
예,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
당연히 처음과 똑같은 패턴이 나타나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나타나야 되는, 어.
근데 전혀 색다른 패턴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밑에 이 패턴 보이시죠?
아하, 그 DNA가 거기에 머물러 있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그 DNA가 공간에 머물러 있는 그 사이에 그 DNA가 그 공간에 어떤 영향을 줬다라는 거죠.
공간에 여러 가지를 변형시켰네.
그렇죠. 근데 이게 길게는 2주까지 가요.
오케이.
이 패턴 현상이. 그래서 사람들이 이 과학자가 이거를 유령 DNA, DNA가 없는데도 마치 DNA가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한다.
그러니까 만약에 실체가 없는데도 실체가 빠진 후에도 그 공간에 무엇인가 에너지가 영향을 줘서 레이저를 쐈을 때 그 공간에 그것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영향을 주겠네.
이
남아있다라는 건 영향을 준다는 뜻이에요.
얘기 들으면 저는 딱 처음 생각나는 게 제가 이제 어렸을 때 강아지를 12년 정도 키웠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제가 결혼하고 나서 뇌졸중으로 죽었어요. 근데 예, 늙어가지고.
강아지가. 예, 예.
근데 아버님이 강아지를 키우고 있었거든요.
어, 음,
근데 이미 죽었는데 와서 얼굴을 핥는 것 같고 아침에 깨기 전에 그리고 밥을 달라고 짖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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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네.
그 사람은 없는데 마치 그 사람이 있는 것 같은 느낌.
어, 있죠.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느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 살았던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한 공간에 있었다가 그가 사라진 후에 당연히
음,
거기에 무엇인가 유령 DNA가 있죠. 왜냐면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계속 작용해요.
그렇죠. 맞아요.
어.
그거를 여러 가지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 만약 공간에 대해서 공간을 기준으로 그걸 해석한다면 저는 이 유령 DNA 이론이 가장 적합한 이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하물며 이런 조그마한 DNA 샘플도 이 정도 영향을 미치는데 거기서 내가 어떤 감정을 쏟아내고 어떤 액션을 취한 이 공간에는 나의 잔영의 에너지들이 얼마나 많이 남아있겠냐라는 거죠.
음. 그거는 저는 확신해요.
음.
내 식대로 얘기할게요. 어차피 나 혼자 하는 공부니까, 내가 하는 공부니까 내가 이해하고 내가 깨달으면 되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물리학과 양자역학을 공부한 것에서 보면 살아있는 모든 공간에는 아주 미세한 모든 에너지파들이 전자파들, 그 파장이 다 있어요.
아, 공부하셨죠. 네.
파장. 그래서 사실 빛을 쐈을 때 이것이 빛이 움직이는 건 뭐냐면 거기에 굴절이 일어나는 여러 파장들이 여기에 있기 때문이고, 우리가 말이 들리는 것도 파장 때문에 이 공간, 우리가 빈 공간 같지만 파장 때문에 내 말이 선생님 귀에 전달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음,
여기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던졌을 때 그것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새로운 걸 창조할 만한 어마어마한 빈 공간의 에너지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있다가 가면은 내가 있다가 간 이 나의 에너지들이 얘네와 결합해서 무엇인가 남아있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군가 살다가 돌아가셨어, 어머님이.
음,
당연히 이 공간에 그 어머님의 DNA가 있죠. 있는 게 정상이지. 없으면은 우리는 말할 수도 없었을 거고 빈 공간에서 살았다. 그러니까 비었다는 건 내 눈에 안 보인다고 빈 게 아니에요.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마어마한 에너지의 그 양자적인 그 에너지들이 여기 다 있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무대에 많이 서보셔서 알겠지만 막 수백 명씩 있는 무대에서 강연이 끝나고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고 나서 다시 그 무대에서 그 객석을 봤을 때 그냥 텅 빈 느낌이 아니잖아요.
예. 음. 음. 네, 네. 아니죠.
바로 그런 거예요.
그것이 남아있죠.
그렇죠.
예.
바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체험해서 많이 느끼잖아요.
아하.
근데 이제 이게 아까 가우디 성당이랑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가우디 성당에서 사람들이 주로 하는 게 뭘까?
어.
물론 여행 와서 즐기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굉장히 이게 벌써 100년이 됐잖아요. 짓고 있는 지가.
그렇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굉장히 간절한 기도를 했을 거예요.
음, 음, 음.
뭐 굉장히 슬프고 종교 시설이라는 게 다 그렇죠. 세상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은 다 거기서 쏟아내잖아요.
예.
그 에너지들이 분명히 그 공간 안에 밀집돼 있을 거라는 거죠.
그렇죠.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들은 분명히 그 파동을 느낄 것 같아요. 가서.
예, 예, 예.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그 슬픔을 느끼는 거죠.
그렇죠. 파장을 느낄 수 있죠.
카타콤베에서 제가 느꼈던 것도 카타콤베가 알고 보니까 그냥 단순한 무덤이 아니었더라고요.
음, 음, 음.
거기서 300년인가 동안 그 로마에서 그 기독교 카톨릭을 박해하면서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그 지하에서 햇볕도 못 보고 숨어서 살았던 거예요.
그렇지.
그 슬픔이 그 공간에 고스란히 남아 있었던 거죠.
네, 네. 아,
그리고 수백 년이 지나서 제가 거기 갔을 때도 그 슬픔이 미처 빠져나가지 못하고 제가 느낄 정도로 남아 있었던 거죠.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해석하거든요.
맞아요. 제가 아마 가우디에서 느꼈던 것도 그런 것이었을 거예요.
맞습니다. 음,
땅으로부터 아주 오랫동안 솟아 올라온 감정들을 느꼈고 거기에 대한 간절함, 그러니까 이게 숙연해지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벅차오르게 눈물이 나는 그런 것들이 나한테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음.
아.